옛날 한 작은 마을에 밤마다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. 밤 열두 시가 되면 마을 근처 숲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왔죠. 그 소리는 처음엔 멀리서 들리다가 점점 가까워졌어요. 마을 사람들은 무서워서 아무도 숲 근처에 가지 않았어요. 하지만 어느 날 한 용감한 소년이 숲속을 지나가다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. 소년은 용기를 내어 그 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갔죠. 숲속 깊은 곳에서 한 여자가 앉아 있었어요. 그녀는 손에 오래된 인형을 들고 있었고 웃으며 인형을 바라보고 있었어요. 소년은 놀라서 물었어요. 왜 웃고 있나요? 그 여자와 인형은 갑자기 소년에게 다가갔어요. 그리고 인형을 보여주며 말했어요. 이 인형은 내 친구였어. 너도 이제 내 친구가 되어야 해. 그 순간 소년의 손목에 차가운 손이 닿았어요. 소년은 도망치려 했지만 숲속의 나무들이 그를 막았어요. 그 후로 소년은 다시 마을로 돌아오지 않았답니다. 그 소리는 여전히 숲에서 들리고 누군가 그 소리를 들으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고 해요.